반갑습니다. 코인 농부입니다. 지금 시간 팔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자, 오늘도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겠습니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팔월 십이일 코인 농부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수익코인이고요. 자, 아래쪽 매물대에서 정확하게 반등 쏘면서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팔월 십삼일에도 코인 농부 정보방과 영상에서 앱토스 코인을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자, 두 눈으로 직접 보세요. 단 하루 만에 단기 급등 나오면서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단 이틀 만에 수익코인과 앱토스 단 두 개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한 거예요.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일 수익으로 직접 증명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혼자 계속 어렵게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빨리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클릭하셔서 코인농부 정보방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비용 요구 일절 안 하고요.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구독 버튼만 눌러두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일단 뭐 실력부터 체크해보세요. 아시겠죠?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먼저 보시고 따라오셔도 늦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코인 들고 왔냐? 자, 바로 알파 코인입니다. 자, 일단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이미 많이 오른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번 주 있죠. 제가 최근에 잡아드렸던 수이코인하고 앱토스 그 두 개를 훨씬 더 뛰어넘는 진짜 단기 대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단 일봉 차트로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매물대를 좀 몇 개 그어드렸는데 한눈에 보더라도 지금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이시나요? 그리고 유월 중순경에 이렇게 제일 아래쪽 매물대까지 좀 큰 폭으로 좀 하락이 이어졌는데 단순히 이렇게 크게 빠졌다고 해서 그냥 넘길 게 아니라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자, 일단은 요 구백팔십 원 주요 매물대에서 지속적으로 지지 받쳐주면서 자, 고점을 서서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어찌 보면 이게 천육백 원 부근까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눌림에도 불구하고 계속 요 구백팔십 원 지지 받아주고 있고 심지어 최근에는 이렇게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까지 쌓여 들어오면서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대한 연료 또한 넉넉하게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칠월 말에는 이렇게 노란 색깔 육십 일 이평선 터치하고 좀 돌파에 실패를 했지만 다시 한번 구백팔십 원의 매물대 지지를 강력하게 받으면서 반등 쏴줬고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이 육십 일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이 주황색깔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의 돌파도 앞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스케일을 더 크게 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릴 건데 지난 데이터를 보시더라도 이 매물대 지지에 안착할 때마다 이게 추세 전환이 이루어졌을 때에는 다음 매물대까지 이렇게 강력한 돌파가 좀 나와 주었습니다. 이런 구간들이 있죠. 여기서 터치하고 돌파, 터치 돌파, 터치 돌파, 자, 이런 식으로 확실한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의 자리 또한 지금 요 천육백 원 매물대까지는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물론 돌파할 가능성 또한 매우 높습니다. 일단 지금의 자리에서 볼 경우 대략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초단기 수익 기대해 볼 수 있고 나아가서 다 매물대까지 거의 팔십오 퍼센트의 수익에 달하는 엄청난 수치인데, 자, 우선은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 일단 일 차적인 이제 목표를 좀 잡아갈 거고요. 앞으로의 정확한 매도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확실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이미 제가 이번 주 다 실력으로 증명해 드렸습니다. 수익코인 이십오 퍼센트, 앱토스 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 앞둔 코인들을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만 반복하면 돼요. 이렇게만 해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를 여러분들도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최근에 수익 난 거 보셨죠? 이틀 만에 삼십오 퍼센트 급등 수익 챙겨드렸고, 자, 그러한 급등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편하게 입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파쿼크 이거 혼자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정확한 대응법과 매도 타점 함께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